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겜하남입니다. 오늘 해볼 종합게임은 헬테이커 후속작 아와리아, 아바리아, 아마 그 둘 중에 하나인데 아와리아라고 읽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바로 시작을 해봅시다. 챕터 일 즈모라. 처음 해보니까 일단 쉬움으로 하죠. 터널 러너 근무 시작합니다. 네, 제가 터널 러너인가봐요. 더블유에이에스디하고 엔터로 이렇게 하고, 어, 얘 망가졌다. 아, 엔터로 눌러가지고 고칠 수 있고요. 헬테이커와는 다르게 계속 움직일 수 있네요. 이건 뭐지? 일단 한번 해보자. 어, 뭐가 나왔습니다. 톱니랑 못인 것 같아요. 아, 톱니. 뭐야, 즈모라 하이 티어 쇼커. 어, 뭐가 나왔어요. 오, 오, 아, 어. 일단 이거 껴주고. 아, 이거 이거 해주고. 어, 저거까지. 응, 피해. 이거 넣어주고. 하나 남았어요. 뭐냐, 톱니. 됐어. 으, 머리가 무슨 수작을 부린 거야. 보호막을 고쳤군. 그렇지? 내 힘이 사라지고 있잖아. Ready to kiss? 예? 키스요? 에, 어, 어? <laughs> 잠깐, 뭐야? 너, 너 지금 날 조롱하는 거야? 다음번에 보호막이 고장나면 이번 일에 대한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해주겠어. 어, 키스를 했네요, 제가. <laughs> 챕터 투로 바로 가보죠. 표준 모드 한번 해볼까요? 근무 시작. 이번에는 이 두 개가 망가지는 것 같고, 아, 이게 시간 제한이네. 이거 하나 넣고. 나왔네요, 벌써. 톱니 껴주고. 오케이. 아, 넣고. 이거 못 넣고. 톱니 저기 있다. 아, 응, 됐어. 항상 도망치는 게 지겹지도 않아? 어차피 잡힐 거라는 거 알잖아. 이게 뭐지? 푸딩이 가득 들어있는 파이라고? 나는 위협적이고 멋있게 보이려고 노력하고 있거든. 망친 건 너야. 그건 알고 있어라. 컷 와이어. 이번에도 표준으로 가죠.
시작하자마자 망가졌고, 이거는 뭐지? 뭔가 새로운 게 또 생겼네요. 아, 잠깐, 이거, 이거 넣어야 되는 것 같아. 이거, 이거. 가방인가? 가방 넣고. 얘가 컷 와이어인가 봐요. 오. 어, 뭐 겐지야? 뭐야, 왜 안 넣어져? 아, 아, 아. 일단 해놓고 이거 가방 넣어주고. 이게 가방이니까 가방을 넣어야 돼. 아하. 아. 아! 이거, 이거, 이거. 저거 가위 조심하고. 가방, 아야. 오. 워. 워우. 넣어주고. 두 번, 두 번. 으악! 어, 괜찮네. 아! 그 다음에 이거 넣고 하나하나 넣어버려. 오케이.
벌써 끝이야? 한창 신나던 참이었는데.
Ready to kiss. 음.
걱정 마. 언제나 어둠 속에서 네 뒤통수를 치고 완벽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 그래. 표준으로 한 번 더 가보죠. 이번에도 여섯 개고, 어, 저거 넣어야 된다. 가방 넣어야 된다. 미리 해놓고, 어, 어서 오고. 얘는 패턴이 뭐냐? 그냥 계속 따라다니나? 아, 두 명이구나. 잠깐만. 하나 넣어주고, 어, 피하고. 이지한데? 뭐야, 쉽잖아. Ready to kiss.
음. 봤지? 쟤 죽이려면 하면 뽀뽀해줄 거라고 했잖아. 봐, 푸딩파이도 한 상자 얻었네.
챕터 오 니키타. 오, 좀 핫한 핫거리인데. 어디 보자. 이거는 아유, 많다야. 못이랑 이거 미리 꺼내주고. 오케이. 아야. 오, 위로 올라가. 잠깐만, 잠깐만.
됐고. 가방. 어. 전 너 뭐야? 못 못하고 저거 두 개? 일단 하나 넣고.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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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불 조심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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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laughs> 어거지로 된 것 같은데? 이 엄마는 힘이 다 빠진 모양이구나. 부끄럽네. Ready to kiss. 아, 너 엄청 조그맣잖아. 확실히 한 입에 꿀꺽 삼켜버릴 수도 있겠어. 근데 난 제대로 구워서 먹는 게 더 좋거든. 보호막 다 되면 내 부엌으로 놀려오렴. 알겠지? 아, 뽀뽀를 못했습니다. 아야, 시작하자. 한 대 맞았네. 어, 저거는 계속 나오나 보다. 일단 하나 넣어주고. 너 뭐야? 이게 저거? 와, 불 두 개야. 톱니? 이거 일단, 아야야야. 톱니? 아, 야, 너무 어려운데? 넣어주고. 가방 들고. 아, 이거 넣어주고. 톱니 넣어주고. 톱니? 아, 제발. 우와. 제발. 오케이, 됐다. 컴플리트. 저기, 그 사다리는 뭐에 쓰려고? Ready to kiss. 음, 음. <laughs> 장난은 그만두렴. 보호막이 있는 이상 화끈하게 놀지도 못하잖니. 뭐 너라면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지만 말이야. 용광로까지 찾아준다면 이 엄마가 제대로 요리해줄게. 주모라 쓰리가 있네요. 전기가 통하네요 이제. 톱니 일단 넣어주고. 환장하겠다 진짜. 아, 따가워. 아, 두 방이면 끝나네. 하드 모드는 진짜 어렵겠다. 와. 야, 이거 어떻게 피하라고. 야, 어떡하라고 나보고. 야, 이 미친놈들아! 어. 어!
됐다! 어. <laughs> 어, 아, 힘들어. <laughs>
다 너 때문이잖아, 이 쓸모없는 녀석아. 내 주변에서도 두 번째로 짜증내는 바보 주제.
Ready to kiss. 어, 두 명이서 이렇게 키스한다고?
또 시작이야, 너희들 다? 마음 바꿨어. 너희들 다 똑같이 짜증나.
챕터 팔. 음, 표준으로 해야지. 쉬움은 하남자나 하는 거고. 아, 씨. 못이랑 가방. 아야. 두 개 하고, 옷이랑 가방이랑 톱니랑 연료 다 필요하고. 일단은 이거 두 개. 착, 착, 톱니랑 가방, 가방이랑 제발! 됐어.
아, 진짜 뭐야, 장난이지?
이 구역에서 가장 무시무시한 유령 아니야? 완전 코미디네. Ready to kiss. 음, 어.
지금 웃음이 나와? 내가 널 죽이려고 하는 거 안 보여? 왜 계속 그런 식이야? 좀 진지하게 받아들이면 안 돼? 됐어, 때려쳐. 다 웃자고 하는 짓이라면 적어도 내가 마지막에 웃어주겠어. <laughs>
네, 그렇다고 합니다. 어, 야, 이번엔 여덟 개야. 환장하겠네. <laughs> 쉬움으로 하자. <laughs> 표준 안 될 것 같고 쉬움으로 하자. 아야, 괜찮아. <laughs> 어, 야, 쉬움하니까 바로 깨네, 이거. <laughs>
내 모든 능력을 쏟아 부었는데도 죽지 않았네. 꾀하는 걸 몰라. 그건 인정할게.
잠깐, 울라? 네 이름은 울라우스테르카 맞지? 근데 내가 이걸 어떻게 알지? 마치, 마치 오래전부터 널 기억하는 것만 같아. 널 알아. 너는, 어, 머릿속에서 떠오르듯 말듯한 게.
아니 됐어. 네가 누구든 알 필요 없어. 언젠가 네가 실수하는 그 순간 그때 너 기필코 죽여주마. 천천히 차지레 찢어발겨서 말이야.
약간 예전에 무슨 가족 사이였나? 어, 와우.
하, 이제 보니 별거 아니잖아. 이번엔 내가 이긴 것 같네.
그런 짓을 하다니 믿기지 않는걸. 누구야? 대시를 할 수 있네요. 아, 야, 저거 채울 시간은 주지.
궁지에 몰렸어요. 어, 됐다. 오케이.
어이, 내 사랑, 내 친구 찾는데 말이야. 덩치 작고 조용하고 푸딩파이 나눠주던 짐작 가는 사람 있어?
지 진정하라고 어르신. 오래 할까 싶어서 말해두는데 우린 그 시참을 해치우지 않았어. 맞아. 스트리가 박사를 데려갔어. 서두르면 아래쪽 터널에서 아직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스트리가 박사? 야, 대시할 시간은 좀 줘라, 얘들아. 여유롭게. 됐다. 이거 봐라, 자기. 전설적인 터널 러너 바바야가 아니야? 오늘 쉬는 날일 텐데. 실비아, 이 멍청한 년아! 우리 거래했잖아!
일이야, 실비야. 난 일 년에
맞나 이거? 아, <laughs> 이일이야 실비아. 난 일 년에 휴일이 고작 이 일이라고. 지금 일하고 있으면 안 된단 말이야. 마지막 챕터인 것 같죠? 네, 보스 같죠? 오, 쉣. 어, 뭐야. 와! 좋아. 연료하고, 이거 하고, 이걸 피하고, 이거만 딱 넣어주면 끝! 정신 차리시지, 야가. 내 보스전의 첫 번째 단계가 끝났을 뿐인데. 이런 일도 지긋지긋하네. 하지만 보라고. 새 러너를 유리 속에 가둬두었지. 구해주고 싶지 않아?
우리 연인 싸움에서 협상 카드로 이용당했잖아. 제발 좀 좋아하지 말아줄래? 이 유리, 뭔가를 보호되어 있어. 뚫을 수가 없어. 하지만 어쩌면 내가? 저기, 내가 이런 말 하게 될 줄은 몰랐는데 내가 네 몸에 빙의하면 우리 힘을 합칠 수 있다면 충분할지도 몰라.
나 참, 부탁인데 좀 적극적으로 해보면 안 돼? 새로운 공격 패턴을 짜는 것도 시간 엄청 걸리는 일이라고.
그걸 우리한테 시험해보는 건 어떨까 이 마녀야?
저건 대체 뭐지? 부하들아, 이 끔찍한 녀석을 없애버려라! 십삼. 지움. 주인공이 각성을 한 것 같네요. 어, 뭐야. 어. 내가 뭔가 한 대 맞을 때마다 뭔가 터지네, 애들이. 맞는 게 좋은 건가? 저런 애들한테. 됐다. 왜 된 거지? <laughs> 방금 진짜 멋졌어. 하지만 이제부터는 내가 할게. 너희 둘은 가서 좀 쉬고 있어. 결국 또 너랑 나만 남았군, 야가. 싸움을 계속할까? 아니면 요즘 날 대했던 태도를 사과할 테냐? 어? 어어. <laughs> 어, 사과? 너 같은 뻔뻔한 관심종자한테? 네 망상 헛소리는 십오 년 전에나 재밌었지.
저들은 한참 저러겠네. 우리 생각보다 합이 잘 맞았어. 그렇지 않아? 그 방금 한 거 꽤 멋졌잖아? 나 마음에 들었거든. 그러니까 음, 가끔은 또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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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돌아와 있는 그 맞은 자식아! 분위기 파악하는 법을 가르쳐주마!
아, 이렇게 엔딩이 난 것 같네요. 아와리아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겜바.